별 뜨면 같이 울고 별이 지면 같이 웃고 남은 이 그래도 내게는 소중했던 그날들이. 홍야 저편에 떠나는 이만 까만 내 눈엔 눈물이 자꾸 보이네.
현역가왕 우승 특전입니다. 우승 상금 일억, 국내외 투어 콘서트, 우승곡 선물. 대국민 응원 투표 결과입니다. 십 위 별사랑, 구 위 한봄, 팔 위 박혜신, 칠 위 마이진, 육 위 반가희, 오 위 유원정, 사 위 강혜연, 삼 위 마리아, 이 위 김다영, 일 위 전유진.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장안의 화제, 화끈한 트롯 서바이벌 현역가왕 본선 이 차전에 진출한 스물다섯 팀 다 같이 우리 국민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본선 이 차전은 팀 미션으로 총 두 개 라운드에 걸쳐 펼쳐집니다. 전체 스물다섯 팀의 현역이 각각 오 인 일 조가 돼서 다섯 개 팀으로 나뉘어 경연을 하게 되는데요. 일 라운드는요, 미니 콘서트 남과 함께입니다.
어? 남과 함께?
남과
어? 님과 함께. 님과 함께가 아니.
남진 선배님의 님과 함께는 우리가 들어봤는데 남과 함께는 뭐지? 남과 함께.
남이랑 뭘 함께 하나 보네.
자, 남과 함께는요, 장르별로 아주 핫한 남성 아티스트 한 분과 함께 콜라보 무대를 예, 꾸며야 합니다.
아, 그래서 남과 함께구나.
우리 우리 우리를 픽해주지 차라리.
우리 우리 잘하죠.
차라리 날 픽해주지.
자, 오늘 각 팀별로 어떤 핫하고 멋진 남자분들이 또 콜라보 무대에 동참할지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 라운드 평가는요, 연예인 평가단 여러분은 한 분당 이십 점씩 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 국민평가단 여러분은 총 백팔십 점이 만점입니다. 일 라운드 총점은 사백 점이 당점이 되겠죠.
사백 점 만점.
일 위를 차지한 팀원은 멤버 전원이 다음 라운드로 직행을 하게 돼요.
우리 희망을 좀 가져볼까? 아! 언니! 파이팅!
일 등한 팀만 올라가는 거예요, 전체로. 전체로.
이 등부터 오 등 팀은 전원 방출 후보로 전락을 하게 됩니다.
말도 안 돼. 일 등 아니면 소용이 없어.
일 등만 하고?
네.
안 돼!
어떡해, 어떡해. 텐션, 텐션 미친 듯이 알죠? 저희는 무조건 이겨야 돼요. 다 이겨버려주세요. 화이팅!
아, 오늘 심사 기준이 어떨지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팀워크도 중요하지만 그 팀 안에서도 자기 파트를 얼마나 더 완벽하게 소화해내고 그러면서 화합을 하고 있는지 저는 그 점을 좀 보고 싶어요.
어, 예, 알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그야말로 일본 그리고 또 해외에도 보여주는 어, 방송이기 때문에 우리만이 가지고 있는 가창력 그리고 감성과 열정을 담는 그런 멋진 스타들이 나오기를 정말 기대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옥수수라 씨들 화이팅!
웃으며 무대에서 내려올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자, 일 라운드 미니 콘서트 남과 함께 첫 번째 경연팀 소개합니다.
웃자, 화이팅, 웃자. 이기자, 이기자, 이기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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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즐겨, 즐겨.
어머, 어떡해. 우리 그 다음에 할 수도 있지.
대박, 엄청 떨린다.
어, 엄청 떨리겠다. 미쳤다. 와.
야.
어, 이 노래 너무 좋지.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지.
와우.
님이 아니면 못 산다 할 것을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지. 망설이다가 가버린 사랑
야, 잘한다.
마음 주고 눈물 주고 꿈도 주고 멀어져 갔네. 님은 먼 곳에 영원히 먼 곳에 망설이다가 님은 먼 곳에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지. 망설이다가 가버린 사랑 마음 주고 눈물 주고 꿈도 주고 멀어져 갔네.
내 눈먼 곳에 영원히 먼 곳에 망설이다가 네 눈먼 곳에 망설이다가 네 눈먼 곳에.
어우, 좋아. 아, 좋았다. 좋다, 좋아.
야, 꺾기도 맞았어. 꺾기도 같이 맞네. 잘 맞네. 어, 팀워크 좋네.
잘했다, 잘했다.
하이량이 잘하네. 하이량.
어머, 미래랑 마스크 걸이랑 목소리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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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마스크 걸 목소리도 궁금하네.
보슬비가 소리도 없이 이별 슬픈 부산 정거장.
그래, 그래.
찰떡이다.
잘 가세요, 잘 있어요.
눈물의 기적이 운다.
아우, 저음 좋다. 소리 좋다.
비난살이 서름도 많아. 그래도 잊지 못할 판잣집이여. 경상도 사투리에 아가씨가 슬피 우네. 이별의 부산 정거장.
아니, 이 팀은 컨셉이 되게 확실하다, 그지?
내 옛날
응.
아, 잘해. 미래 저런 거 잘해.
귀여워, 지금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우, 귀여워.
야, 소리 잘했다. 어.
서울 가는 시린 여자의 그대 앉은 젊은 나그네. 시름 없이 내다보는 창밖에 등불이 존다.
어, 소름 돋아. 어, 어, 진짜 소름 돋았어, 진짜.
아, 지금
와.
쓰라린 비난살이 지나고 보니 그래도 잊지 못할 순정.
때보다 그도 또 소리 높은 이별의 부산 정거장.
야, 와.
목소리가 진짜 신기하다.
축음기 맞죠?
어.
막 천구백삼십 년대, 이십 년대 이런 데 음원을 들어보면은 저 마스크걸처럼 저렇게 고음을 하시는 저런 선생님들 꽤 많아요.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오히려 이런 노래가 잘 어울리네.
어, 그러니까 아까랑 다른데 완전 목소리가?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되나.
아따 시원하다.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오래전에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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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머! 어머! 어머, 뭐야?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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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홀 탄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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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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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동혁이 형 귀 빨개졌어. 동혁이 형 귀 빨개졌어.
야! 트로트에서 폴댄스를 볼 줄이야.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미운 사내 열기 미운 사내야.
어머! 야, 폴댄스에서 기가 막혔다.
어, 뭐야? 저 에녹 형이 왜 나와, 서 있어? 에녹 형 왜 나와요?
에녹 뭐야? 에녹 뭐야?
뭐야?
사나, 사나가 팬이에요.
에녹, 에녹 내 건데, 에녹.
어, 언니 거예요?
리드미컬하게 움직이는 가슬랜드 춤추는 까발레 매혹적인 매력적인 너의 그림자는 분홍빛 와인 글라스 피아노 같은 나의 몸을 터치 잠시 너의 눈을 감아봐 터질 것만 같은 느낌 한 박자 두 박자 흔들려봐. Let's dance crazy, I am free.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야하죠?
Let's dance crazy, you are free. 사랑의 영원히 널.
어, 뭐야? 왜 멈춰? 왜 멈춰?
밤은 해피엔딩 너의 흔들리는 스텝 춤추는 까발레 희미하게 타오르는 조명 불빛 아래 와 드래곤 같은 나의 몸을 터치 잠시 나를 사로잡아봐. 잠시 나를 사로잡아봐. 폭발할 것 같은 기분 세 박자 네 박자 흔들어봐.
Let's dance crazy, I am free.
어, 좋았어. 뭐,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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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그만해, 이 자식아.
형 그만해, 형 그만해.
아래.
아, 난리 났어, 어떡해. 나도 저거 해보고 싶어.
위험해. 척추 조심해.
나도 가서 한번 해봐야겠다.
이거 십구 금 아니야?
아, 눈 왜 가려?
눈은 왜 가려? 눈은, 눈은 왜 가려?
야, 이게 무슨 일이야? 너무 진하잖아. 십구 금이야? 우리 애기도, 아, 다현이 없네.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야, 야, 이진아, 너, 너가 가려야 돼. 야, 너가 가려야 돼. 야.
아니, 이래도 되는 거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Love you. 나이스. 올라가. 이게 인정, 인정, 인정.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잘했다.
야, 좋다.
아, 너무 부럽다.
와, 이게 진짜 세다.
와, 진짜 세다. 마지막 게 기가 막히다.
가슴이 찡하네요 정말로. 눈물이 핑 도네요 정말로. 한 번쯤은 느껴보는 사랑인데 난 나는 왜 이럴까 정말로. 자, 여러분 즐길 준비 되셨나요? 같이 one, two, three, go! 가슴이 찡할까요 정말로. 눈물이 핑 돌까요 정말로. 나를 아직 사랑이냐 모르지만 난 나를 믿는 것은 그대뿐. 난 나를 믿는 것은 애놈뿐.
그대
어? 그만 나와.
또 나와.
뭐야? 형 뭐야?
아이, 그만 나오세요! 그대 나를 얄밉다고 말만 하더니 우! Yeah!
오늘은 살며시 내 손 잡았네. 가슴이 찡하네요 정말로. 눈물이 핑 도네요 정말로. 한 번쯤은 느껴볼 사랑인데 난 나는 왜 이럴까 정말로. 난 나는 왜 이럴까 정말로. 난 나는 왜 이럴까 정말로.
야, 너무 좋다. 어때? 기가 막히죠? 좋다, 좋다. 좋아. 야, 이거, 이거 안 뽑고 이런 음악 계속 봤으면 좋겠다.
진짜 하이 클래스다 이거. 하이 클래스야.
아, 너무 잘하시네.
에녹이 에녹했다. 에녹이 에녹했어.
야, 세진 않아. 어. 우리가 캡사이신이고 순한 맛인 것 같아, 아직까지. 크게 해야 될 것 같아. 우리 블로리아 크게 해야 될 것 같아. 다현아, 알았지?
네.
와, 투표 일단 처음이라 이게 어떻게 기, 기준이 없어.
마음에 들었다.
기준이 없는데.
누가 대표 국민투표단은 마음에 들었으면 동그라미 버튼을 누르시고요. 연예인 평가단 여러분은 영 점부터 이십 점까지 줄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이거 가볍게 누르면 안 돼.
첫 팀이니까 내가 기준을 삼아야 되는 거죠.
동그라미 버튼을 누르시고요.
와, 이거 어떻게.
나중에 너무 높게 잡으면 또.
투표 마감하겠습니다.
어, 일단 너무 잘 봤고요. 그리고 이 이름부터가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제가 이기자 용사로서 제가 이기자 무대를 나왔거든요.
오. 이기자! 이기자!
예, 이기자! 이기자 조교였습니다, 제가. 예, 그래서 아까 사실 단점은 유일한 거 하나 있었습니다. 처음에 그 다 같이 이거 할 때, 아, 이게 손동작이 잘 안 맞았던 게, 예, 제식인데 제가 제식 조교의 눈으로서 아, 그거 안 맞으면 큰일 나거든요.
아,
예, 예, 그래서 걸어갈 때 원래 이런, 이렇게 걸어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걸어가야 되는데, 예, 그게 좀 안타까웠고 특히 신미래 씨의 목소리가 저는 특히나 이런 좀 비트 있고 요즘스러운 노래에 어떻게 어울릴까 생각을 했는데 들어보니까 너무 잘 맞았고, 그리고 약간 정말 팀은 그게 중요하거든요. 자기가 센터가 아닐 때 뒤에서 그 표정이 죽느냐 사느냐인데 거기에서 완전 연기가 거의 뭐 끝장났고요. 계속 그 신미래 씨만 보-, 보게 되었고 다섯 분들의 그 한계를 다 뛰어넘은 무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트로트 어, 무대에서 폴댄스를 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예. 너무 멋졌어요. 어, 예, 이윤미 씨 이후로 맨발의 투혼 너무너무 잘 봤습니다. 자, 근데 어, 조금 이제 제가 보면서 이제 아쉬운 생각이 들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우리 마스크걸이 조금 늦게 합류를 하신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래서 연습 시간이 아마 조금 부족했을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긴 하는데 서로 간에 더 친해져서 그 나오는 그런 케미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조금 보이지 않아서 좀 아쉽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예.
네. 아니 근데 저희가 이, 잊고 있는 게 있어요. 에녹 씨가 저희가 나왔었잖아요. 에녹 씨에 관해서 저희가 또 얘기를 또 해봐야 돼요.
어땠어요? 저는 되게 굉장히 짜증났어요.
왜요, 왜요?
네?
왜 짜증났어요?
이기자가 난데 나를 왜 안 부르고 에녹 씨를 불렀는가.
예, 저는 다섯 분이 이 무대를 꾸민 무대치고는 관객 호응이 좀 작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단체전은 온몸이 다 으스러질 정도로 설 수 없을 정도의 기운이 다 빠져야 되는 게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측면에서 저는 리더 방가희님께서 좀 더 더 쏟으셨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예인 평가단의 점수는? 연예인 평가단에게는 총 이백이십 점이 걸려 있습니다.
어떡해!
이 등부터 오 등 팀은 전원 방출 후보로 전락을 하게 됩니다.
이게 기준이 될 거야.
그러니까 이게 기준인데 높을 것 같은데.
어! 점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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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우리 생각해서 조금 나왔으면 좋겠어. 얼마나 될까요?
과연! 과연!
오, 백육십육 점.
높은 거 아니야?
와.
높은 거 아니야?
야, 그래도 많이 나온 거야. 많이
괜찮아, 괜찮아. 준수해, 준수해.
오, 높게 나, 엄청 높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백이십 점 만점이면 높은 편인 거지.
그러니까 이 기준이야, 이 일 등이. 상향 평준화 될지 하향 평준화 될지 몰라.
음.
점수 너무 짜. 네. 좀 많이 좀 주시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기자 시스터즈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근데 너무 가혹하다. 일 등만 전원 통과하고 나머지는 무조건 일 등을 해야 되는 거잖아.
경연이다 보니까.
아, 고생 많으셨어요.
아유, 수고하셨어, 수고하셨어, 진짜. 아, 진짜. 점수 우리 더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요. 무대 다 봤는데.
아, 참.
너무 잘하셨는데.
원래 항상 무대 끝나면 아쉽잖아요.
맞아요. 아, 근데 너무 최고셨어요. 무조건 다 올라가셔야 되는데.
이번 경연팀은